반갑습니다. 오늘은 말라기서 3장 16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히브리어 문법 공부, 문법을 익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에게 히브리서 3장 16절 말씀 오디오 성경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מלטו. אז נדברו יראי אדוני איש אל רעהו, ויקשב אדוני וישמע, וייכתב ספר זיכרון לפניו, ליראי אדוני ולחושבי שמו.
네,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드리겠습니다. אז נדברו יראי אדוני איש את רעהו ויקשב אדוני וישמע וייכתב ספר זיכרון לפניו ליראי אדוני ולחושבי שמו. 먼저 אז는 부사어고요. 부사어로 그때에 이런 말입니다. 그 다음에 נדברו, 우리가 이제 동사가 나오면 먼저 동사 접두어가 있나 없나 그거를 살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혹시 동사와 무관한 전치사나 관사나 전치사나 접속사나 그런 것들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전치사, 관사, 접속사 없어요. 그 다음에 끝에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접두어가 니가 있어요. 접두어 니가 올 때는 두 가지 예가 있죠. 니팔 완료이거나 아니면은 미완료 1인칭 공성 복수 미완료 접두어로 올 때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완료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니팔은 느는 니팔 접두어로 온 거고요. 요거는 완료로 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니팔 완료 3인칭 남성 복수, 그때에 니팔이면은 수동태이거나 혹은 재귀 혹은 중간태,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수동태로 쓰인 게 아니고요. 재귀나 중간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글 성경들은 이걸 어떻게 번역했냐면은 그때에 말했다. 여기 이제 이씨가 있어서 서로에게, 각자가 서로에게, 여기 복수니까요. 예, 그러면 재귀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르에는 요거는 이제 형용사인데, 예, 이거는 야레예요. 야레. 야레인데 여기 이제 복수 연계형이 오면서 이거 복수 연계형을 분명히 해줘야 되니까, 체레 요도는 긴 의미죠. 그러다 보니까 앞에가 짧아졌어요. 그래서 카메치에서 히렉으로 짧아졌네요. 그래서 요거는 야레, 야레에서 왔고요. 요거 형용사인데 의미는 경외하는, 두려워하는. 요거는 이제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이게 이제 분사처럼 쓰여가지고요. 분사는 아닌데, 예, 그래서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이 그때 말했습니다. 이씨 각자. 이씨가 여러 가지 의미로 쓰이는데 기본적으로는 남자라는 의미죠. 혹은 사람이라는 뜻도 쓰이는데 보통 이제 사람 대표적으로 쓰일 때 남자가 쓰여요. 혹은 각자, 각각 이런 의미로 쓰입니다. 여기에서는 여기 재귀가 왔기 때문에 각자, 그러니까 서로 서로에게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뭐를 말했냐면은 את 누구에게나 혹은 목적어인데 말하는 상대를 말하는 거죠. 예, 누구에게 말했냐면은 레후, 요게 레아라고 하는 동사인데요, 명사인데요. 이건 친구, 동료, 타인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우는 원래는 이렇게 와야 되죠. 예, 요거는 3인칭 남성 단수 인칭 꼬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후가 꼬리네요. 예, 한번 확인하고 갈까요? 예, 후로도 옵니다. 오로도 오지만, 자, 여기서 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 예, 오로 오든가 아니면 후로 오죠. 레후 요걸로 왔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오는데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3인칭 남성 단수고요. 그래서 그의, 그러면은 그의 이웃, 이웃 아니죠. 예, 동료를 이웃으로 할 수도 있죠. 그죠? 예, 그의 친구 혹은 동료. 이게 목적어지만 동료를 말한 건 아니겠죠? 동료에게 말한 거죠. 예, 그 사람들의 언어 구조가 또는 언어 의식이 한글이나 영어랑은 좀 다르기 때문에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와, 약셰브 그랬어요. 자, 이렇게 단모음이 올 때는 셰바가 받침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체레니까 요거는 요거대로 어절을 이루잖아요. 그죠? 그럴 때 요거는 받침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약셰브, 약셰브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바점이니까 와우 계속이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자, 요거는 하나하나 좀 어려우니까 해볼게요. 첫 번째 바 있고요, 없고요. 두 번째 미완료 꼴이 있는데 없네요. 그러면 미완료에 3인칭 꼴이 없으니까 남성 단수가 되겠습니다. 원형은 카샤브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파싱을 하려면 먼저 강조인가 봐야 되겠죠. 자, 강조 아니에요. 그럼 미완료 중에 하나인데 미완료인데 접두어에 이렇게 <clears throat> 파타가 오면 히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히필, 히필의 와우 계속에 히필 미완료 3인칭 남성 단수가 된 거죠. <coughs> 죄송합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원형이 카샤브인데 카샤브는 주의하다, 귀를 기울이다, 기울여 듣다 그런 뜻입니다. 3인칭 남성 단수가 여호와죠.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그리고 미완료니까 들으실 것이다. 와우 계속법이니까 들었다. 귀를 기울여서 들으셨어요.
וישמע 그랬네요. 요것도 바점이니까 와우 계속이고요. 그 다음에 미완료가 나왔네요. 미완료 꼬리 없으니까 3인칭 남성 단수. 요거 이세바 그러면 이건 칼이죠. 그래서 칼, 와우 계속 칼 미완료 3인칭 남성 단수. 쉐마는 우리가 샤마는 잘 아는 거니까요. 듣다, 그가 들었다, 들으셨다. 뭐를 들었을까요? 그들이 말하는 거를 들으셨겠죠. 와 이카테브, 요게 지금 인쇄가 잘못됐어요. 제가 편집을 하다가 요게 이제 세페르라고 하는 책인데 여기 붙어버렸어요. 요거 떨어진 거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점이니까 와우 계속이고요. 미완료 있으니까 예, 미완료입니다. 동사 꼬리가 없으니까 3인칭 남성 단수. 파싱을 해야 되는데 예, 첫 자음에 이렇게 이중점이 있고 이렇게 카메츠가 오면 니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니팔, 3인칭 남성 단수인데 와우 계속. 그래서 원형은 카타부고요. 카타부는 쓰다, 기록하다, 그런 동사가 되겠고요. 니팔이니까 요거는 수동태 의미로 쓰여졌다, 기록됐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왜냐하면 책이니까요. 예, 책이 기록됐습니다. 무슨 책이 기록됐나요? 예, 기억의 책, 예, 기념물의 책, 예, 기념의 책, 그런 뜻이 되겠네요. 예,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기 위해서 기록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레파나브 그랬어요. 레는 전치사 to 혹은 에, for의 의미를 갖죠. 방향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파나는 요거는 파님이죠. 파님 얼굴. 원래 남성 복수형이잖아요. 원래 이제 저기 파네라고 하는 동사인데 여기 이제 파님이 온 거는 얼굴에 여러 가지 기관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복수로 온 듯 하기도 하고요. 아니면은 굉장히 중요한 것을 가리킬 때, 장엄한 거를 가리킬 때 남성 복수형이 오기도 합니다. 단수인데.
우리가 엘로힘이 복수인데 우리가 단수 취급하죠. 왜냐하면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이기 때문에 그래요. 물은 샤마임 그래요. 그래도 단수입니다. 왜냐하면 장엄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장엄한 복수 혹은 뭐 그렇게 많이 존경의 복수 이렇게 복수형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나 단수 취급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그의 얼굴에, 그런데 요거는 통상적으로 뭐뭐 앞에 이렇게 쓰여요. 레 전치사 레 얼굴이라는 단어가 오면, 그러니까 누구 앞이냐면은 그의 앞에. 그러면 요게 그의 앞에서 기록됐다가 아니겠죠? 그의 앞에 있는 기념의 책에 기록됐다. 그가 누굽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레 이르에, 아까 이르에 나왔죠? 아까 이르에 나왔습니다. 경외하는 자, 두려워하는 자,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 여기에서는 for 위하여 이렇게 되겠죠. 경외하는 자를 위하여. ולחושבי שמו 그랬어요. 우 접속사고요. 그 다음에 레는 전치사죠. 그 다음에 חושב. 자, 요거는 우리가 파싱을 해봐야 되겠죠. 원형이 하샤브입니다. 하샤브인데, 자, 동사 접두어가 없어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명사 연계형 꼬리가 왔죠. 그러면은 동사인데 명사 꼬리가 오면 분사예요. 그러면은 자 보세요. PL פועל 분사는 메라고 하는 접두어가 와요. 그 다음에 히피로팔은 마나 마, 모가 오죠. 모가 오고요. 그 다음에 니팔은 니팔 분사는 이렇게 안 오죠. 요거는 오, 쉐바 이렇게 오는 거는 칼 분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칼 분사 남성 복수 연계형이에요. 그러면은 하샤브는 무슨 뜻을 지니냐면 하샤브는 평가하다, 생각하다, 판단하다, 그 다음에 주의를 기울이다, 이런 뜻이에요. 평가하다라는 의미에서 셈하다라는 개념도 나왔고요. 주의를 기울이다라고 하는 개념에서 존경하다 이런 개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분사고요. 존경하는 그런 뜻인데 그런데 분사니까요. 분사가 독립적 용법으로 쓰여서 존경하는, 여호와께 귀를 기울이는 뭐 그런 뜻이겠죠. 자들을 위해. 이렇게 번역하시면 되겠고요. 셈은 이름이죠. 오늘 3인칭 남성 단수. 그러면은 요거는 그의 이름. 그러니까 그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을 위해서. 자, 두 부류의 사람들에게를 위해서 기록했네요. ליראי אדוני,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חושבי שמו, 그의 이름을 존경하는 자들, 그의 이름에 주의를 기울이는 자들을 위해서 기록됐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여호와를 굉장히 망령되이 일컬었죠. 그 다음에 여호와 뭐 섬길 게 뭐 있냐? 뭐 섬겨서 유익이 뭐 있냐? 보니까 악인들이 잘 되더라. 지금 말라기서에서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얘기하는 거를 하나님께서 다 들으셨어요. 그리고 그를 경외하는 자들을 위해서 그의 앞에 있는 기념의 책에, 기억의 책에 기록하셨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읽고 간단하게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אז נדברו יראי אדוני איש. 각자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말했습니다. 그때에 누구에게 말했냐면은 רעהו, 그의 동료들, 친구들, 이웃들에게 말했습니다. ויקשב אדוני. 그런데 여호와께서 귀를 기울이셨습니다. וישמע, 그리고 그가 경청하셨습니다. 들었습니다. וייכתב ספר זכרון, 그 기념의 책이 그래서 기록되어졌습니다.
לפניו, 그의 앞에 있는 기념의 책에 책이 기록되어졌습니다. ליראי אדוני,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을 위해서, ולחושבי שמו, 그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을 위해서. 오늘 본문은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님은 눈에 보이시지 않습니다. 또 만져지지도 않습니다. 잘 느껴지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지불식간에 또는 우리가 마음으로 또는 이웃에게 상시하는 음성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의 기념의 책에 기록하신다는 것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꼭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복된 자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강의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시고 또 잘 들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들의 삶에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고맙습니다.